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이 시간에는 애지디카시선 5번 박해경 디카시집 가장 좋은 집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해경 시인의 프로필 사진이고요. 박해경 시인은 울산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2014년 아동문예에 동시가 당선되어 작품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동시집 딱 걸렸어, 두레밥상 내 얼굴, 하늘만침 땅만침, 웃기가 배꼽 빠질라를 출간했고요. 두레밥상 내 얼굴은 2019년 올해 좋은 동시집으로, 웃기가 배꼽 빠질라는 2022년 문화체육관광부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 청소년 북토크 도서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병주 디카시 공모전과 고성 디카시 공모전에 수상했고요. 항순원 디카시 공모전에서는 대상으로 수상을 해서 아주 디카시인으로 화려하게 등단을 했습니다. 한국 안데르센상 동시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박해경 시인의 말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품었던 디카시를 조심스럽게 꺼내 엮어봅니다. 눈과 가슴으로만 기억하기에는 아쉬운 순간을 사진으로 찍어 제 마음을 얹어 보탰습니다. 디카시로 인해 일상의 고요함을 깨고 솔직하고 대담한 이야기를 표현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그 속에 또 다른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제가 있어 행복합니다. 이 디카시집을 읽는 여러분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찔레꽃 향기 짙어지는 6월, 박해경. 시인의 말도 아주 짧은데 이 속에 디카시가 무엇인지, 디카시의 정체성이 어떤 건지를 잘 드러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눈과 가슴으로만 기억하기에는 아쉬운 순간을 사진으로 찍어 제 마음을 얹어 보았습니다. 바로 이게 디카시죠. 뭔가 사라지는 그런, 그냥 두면 그렇죠. 사라지는 순간이죠. 그러나 그걸 사진으로 불러내어, 기억으로 불러내어 그 순간에 마음을 보태는 거죠. 디카시는 사라질 것 같은 그 극적 순간을 스마트폰 내장 디카로 불러내어서 거기에 마음을 보태어 얹어두는 것, 그게 디카시다. 그런 생각을 이 시인의 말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정말 눈과 가슴으로만 기억하기에는 아쉬운 순간, 그 사라져가는 순간을 사진으로 불러내어 마음을 얻는 것, 그게 바로 디카시라는 거죠. 그러면 그 디카시는 어떤 효용성이 있는 것인가? 일상의 고요함을 깨고 솔직하고 대담한 이야기를 표현할 수 있다는 것, 그 속에 또 다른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하자가 있어 행복하다는 것이죠. 좋은 디카 시인답게 디카시에 대해서 아주 분명한 이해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디카시 몇 편을 읽어보겠습니다. 공술의 공숙어인데요. 모기향이 이제 다 타고 바닥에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서 이렇게 언술하고 있습니다. 공술의 공숙어. 살아온 길 되돌아보니 가루가 된 마른 뼈들이 울고 있다. 아풀사 바람까지 분다. 모기향의 잔해를 생에 마른 뼈라고 하고 있고, 또 바람이 불면은 그것마저 다 흔적 없이 날아가 버리니까 공술의 공숙어라는 것이죠. 이 지상에서의 어떤 삶을 공술의 공숙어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좀 허무주의적인 어떤 그런 세계관인 것 같아도 너무 과도한 욕심을 가지고 과도하게 생의 어떤 욕망을 추구하는 그런 것에 대한 경계로 일컬어집니다. 깊은 상념이라는 디카시인데요. 깊은 상념. 깊은 상념. 처마에 물방울이 이렇게 맺혀 있는, 비가 왔는지 모르겠는데 비가 그치고 이렇게 물방울이 맺혀 있는 장면을 포착한 그런 영상입니다. 깊은 상념, 선택이 없는 순간들, 쉬지 않고 꿈틀거린다. 선택이 없는 순간들, 처마에 맺혀 있는 이 물방울은 그 지속성이 오래가지 못하죠. 언젠가는 떨어지거나, 언젠가가 아니라 곧 떨어지고, 또 햇빛이 강렬하게 자기를 할 때 이 물방울은 말라버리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자세히 보면 물방울은 바람에 의해서 끊임없이 이렇게 흔들리고, 그래서 꿈틀거립니다. 쉬지 않고 꿈틀거립니다. 깊은 상념, 이게 바로 생이라는 것이죠. 단 두 줄의 언술로 생의 밑바닥을, 생에 숨겨진 그 비를 여지없이 폭로하고 있는 그런 디카시입니다. 전세라는 디카시인데요. 전봇대에 담쟁이 덩쿨이 올라가는 모습을 포착한 디카시입니다. 전세, 올라가는 전세값을 쫓아 언제 나가라고 할지 모르는 서러운 가슴에 품고, 서러움 가슴에 품고 오늘도 남의 집에 깃들어 산다. 남의 집에 깃들어 산다. 담쟁이가 전봇대를 타고 올라가는 이걸 오늘의 세태, 전세값 대란 이런 것으로 풍자하고 있는 그런 디카시입니다. 오늘도 남의 집에 깃들여 산다. 언제 나가라고 할지 모르는 서러운 가슴에 품고 올라가는 전세값을 쫓아. 끊임없이 담쟁이가 전봇대를 향해 위로 올라가고 있지만, 그러나 그건 전세값을 쫓아 올라가도 계속 올라가서 지탱한다 할지라도 그건 자기 집은 아니라는 거죠. 남의 집에 깃들여 산다는 거죠. 전세값.
제일 처음에 수록된 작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별것 없지요. 별것 없지요. 별것 없지요. 박해경. 내 집이나 남의 집이나 크게 다를 것 없습니다. 담 쌓고 울타리 쳐봐도 까고 보면 별것 없습니다. 이건 군밤인데요. 군밤을 모아놓은 것을 영상으로 담아서 내 집이나 남의 집이나 크게 다를 것 없습니다. 담 쌓고 울타리 쳐봐도 까고 보면 별거 없습니다. 밤은 껍질로 단단하게 자기 몸을 감싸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구우니까 그 껍질이 이제 틈을 드러내고 그래서 속이 보이는데, 담을 쌓고 울타리 쳐봐도 내 것이라는 그런 단단한 껍질로 감싸지만은 그러나 까고 보면 똑같은 알몸, 별것 없다는 것입니다. 별것 없지요. 박해경의 이 디카시는 그야말로 디카시가 추구하는 그런 극순간의 감동적인, 지금 잡지 않으면 붙잡을 수 없는 그런 생의 순간을 영상으로 포착하고 거기에 대한 마음, 의미를 촌철살인으로 덧입혀서 SNS로 소통하는 디카시의 정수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좋은 디카 시인들이 많이 나오고 좋은 디카 시집들이 속속 나오고 있는데, 그만큼 디카 시단이 풍요로워지는 그런 것을 실제적으로 이렇게 드러내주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대표적인 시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박해경 시인인데요. 첫 디카 시집을 이렇게 냈습니다. 김종회 교수와 제가 표사를 썼는데요. 저의 표사를 한번 읽어주는 것으로 이 디카 시집 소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해경의 첫 디카 시집 가장 좋은 집의 표제는 2018년 항순원 디카시 공모전 대상 수상작이다. 올해로 디카시는 18주년을 맞이하며 눈에 띄는 전문 디카 시인들이 배출되고 있는 가운데서도 박해경 디카 시단에 가장 화려하게 등단한 시인의 한 분이다. 이번 디카 시집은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살아내는 실존을 예리하게 포착한 밥주를 비롯하여 날개를 접어버린 붙박이 녹선나비의 아내, 우회적으로 가정을 해체를 환기하는 밥심, 궁극을 궁구하는 공술의 공국어, 공술의 공숙어, 그런 가운데서도 천진성의 미래의 희망을 투사하는 아이들과 함께 순수 미학적 이미저리의 깊은 상념에 이르기까지 생의 다양한 포즈를 순간 포착, 순간 언술로 날시성을 생생하게 드러낸다. 정말 좋은 디카 시집입니다. 좋은 디카 시집을 소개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